며칠 전까지 금값이 한 돈에 100만 원을 돌파했습니다. 그런데 1월 29일 하루 만에 3조 달러가 증발했어요. 우리 돈으로 4,300조 원입니다. 그런데 같은 날 정반대로 움직인 금속이 있습니다. 하루에 11% 폭등, 16년 만에 최대 상승폭, 사상 최고가를 경신했어요. 구리입니다. 그런데 진짜 중요한 건 이겁니다. 월가의 전문가들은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구리는 이제 시작이라고요? 골드만삭스는 2035년까지 톤당 1만 5천 달러를 전망하고 있고 S&P 글로벌은 2040년에 1,000만 톤이 부족할 거라고 경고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오늘 이 영상에서 그 이유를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구리가 왜 AI 시대의 핵심 자산인지 그리고 어디에 투자해야 하는지까지 전부 알려드릴게요. 이 채널에서는 이런 투자 기회를 계속 분석해드리고 있습니다. 아직 구독 안 하셨다면 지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먼저 지금 구리 시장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부터 말씀드릴게요. 2026년 1월 29일 현재 구리 가격이 톤당 1만 4천 달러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어제만 해도 6% 넘게 급등해서 역대 최고치를 다시 한번 경신했어요. 1년 전만 해도 9천 달러 아래였거든요. 불과 1년 만에 50% 넘게 오른 겁니다. 자, 그러면 왜 이렇게 오르는 걸까요? 핵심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씩 설명해 드릴게요. 첫 번째 이유, AI와 데이터 센터입니다. 이게 가장 중요해요. 요즘 챗GPT 많이 쓰시죠? 저도 씁니다. 그런데 이 AI가 돌아가려면 뭐가 필요할까요? 바로 데이터 센터예요. 어마어마하게 큰 컴퓨터 창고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 데이터 센터가 전기를 엄청나게 먹습니다. 하나 짓는 데 들어가는 전력이 소규모 도시 하나 수준이에요. 그리고 전기가 흐르려면 뭐가 필요하겠어요? 바로 구리입니다. 전선, 케이블, 변압기, 냉각 시스템 전부 다 구리가 들어갑니다. 숫자로 말씀드릴게요. 2025년 현재 데이터 센터가 쓰는 구리가 연간 110만 톤입니다. 그런데 2030년이 되면요, 250만 톤으로 늘어납니다. 5년 만에 2배가 넘게 늘어나는 거예요. 더 놀라운 건 이겁니다. S&P 글로벌에 따르면 2030년에는 AI 학습용 데이터 센터가 전체 데이터 센터 구리 수요의 58%를 차지할 거라고 해요. AI가 구리를 빨아들이고 있는 겁니다. 지금 미국에서 데이터 센터가 전체 전력의 5%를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2030년에는 14%까지 올라갈 전망이에요. 불과 5년 만에 3배 가까이 늘어나는 겁니다. 이 전력을 공급하려면 발전소도 늘려야 하고 송전선도 깔아야 하고 변압기도 더 설치해야 해요. 전부 구리가 필요합니다. 두 번째 이유는 전기차입니다. 혹시 전기차 구매를 고민하고 계신 분 있으신가요? 전기차 한 대에 구리가 얼마나 들어가는지 아세요? 82kg입니다. 일반 휘발유 차량은 25kg밖에 안 들어가거든요. 3.3배나 더 많이 쓰는 거예요. 왜 그렇게 많이 들어갈까요?
전기차는 배터리도 있고 모터도 있고 충전 시스템도 있잖아요. 이 모든 곳에 전기가 흘러야 하니까 구리가 많이 들어가는 겁니다. 2025년에 전 세계에서 팔린 전기차가 2,200만 대입니다. 많죠? 그런데 2030년에는 4천만 대가 넘을 거예요. 거의 두 배입니다. 전기차 한 대당 82kg이니까 계산해 보면 전기차만으로도 연간 300만 톤 넘는 구리가 필요해집니다. 전기차만 있는 게 아니에요. 충전소도 깔아야 하잖아요. 충전소 하나에도 구리가 수십 킬로그램씩 들어갑니다. 전기차가 늘어날수록 충전 인프라도 같이 늘어나야 하니까 구리 수요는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세 번째 이유, 신재생 에너지입니다. 태양광 패널, 풍력 발전기 많이 보셨죠? 요즘 시골 가면 산 위에 풍력 발전기 돌아가는 거 자주 보이잖아요. 이것들도 구리를 엄청나게 씁니다. 풍력 발전기 하나가 1메가와트 전력을 만든다고 치면요. 구리가 3톤에서 15톤까지 들어갑니다. 해상 풍력은 더 많이 들어가요. 바다 밑으로 케이블 깔아야 하니까요. 비교해 드릴게요. 석탄이나 가스 발전소는 1메가와트당 구리가 1톤도 안 들어갑니다. 그런데 풍력은 최대 15톤이에요. 신재생 에너지가 화석연료보다 구리를 10배 넘게 쓰는 겁니다. 전 세계가 탄소 중립을 외치고 있죠. 우리나라도 2050년 탄소 중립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그러려면 신재생 에너지 비중을 계속 늘려야 해요. 늘리면 늘릴수록 구리 수요는 올라갑니다. 네 번째 이유, 휴머노이드 로봇입니다. 이건 아직 많이 알려지지 않은 부분이에요. 테슬라의 옵티머스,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아틀라스 들어보셨죠? 사람처럼 생긴 로봇이에요. 지금은 시연 단계지만 앞으로 공장이나 물류센터에서 사람 대신 일하게 될 겁니다. 이 로봇들에도 구리가 들어갑니다. 모터, 센서, 배터리, 배선 전부 구리가 필요해요. 로봇은 전기로 움직이니까요. S&P 글로벌이 흥미로운 전망을 내놨습니다. 2040년까지 전 세계에 10억 대의 휴머노이드 로봇이 가동된다고 가정하면요. 연간 160만 톤의 구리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이게 현재 전 세계 구리 소비량의 6%에 해당해요. 물론 10억 대가 실제로 보급될지는 아직 모릅니다. 하지만 수천만 대만 보급돼도 상당한 양이에요. 로봇이 새로운 구리 수요처로 떠오르고 있는 겁니다. 일론 머스크는 장기적으로 휴머노이드 로봇이 인간 노동력을 상당 부분 대체할 거라고 봅니다. 전 세계 노동 인구가 30억 명이니까 수요 천장이 어마어마한 거죠. 다섯 번째 이유, 미국의 구리관세입니다.
이건 작년에 실제로 벌어진 일이에요. 트럼프 대통령이 2025년 7월에 구리 제품에 50% 관세를 부과했습니다. 8월 1일부터 시행됐죠. 왜 이런 일을 했을까요? 미국이 구리를 전략 자산으로 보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AI 데이터 센터도 지어야 하고 전력망도 확충해야 하는데 구리 대부분을 수입에 의존하고 있으니까요. 자국 내 생산을 늘리겠다는 거예요. 이러니까 무슨 일이 벌어졌냐면요. 관세 발표 직후 미국 내 구리 가격이 폭등했습니다. 전 세계 구리 시장도 덩달아 출렁였고요. 2025년 한 해 동안 구리 가격이 41%나 올랐어요. 관세의 영향이 컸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추가 관세 가능성이 있습니다. 정련구리에 대한 관세도 검토 중이거든요. 시장은 이 불확실성을 가격에 반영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구리 가격이 오르는 5가지 이유를 말씀드렸습니다. AI 데이터 센터, 전기차, 신재생에너지, 휴머노이드 로봇, 미국 관세 정책. 전부 수요를 늘리는 요인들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수요가 늘어나면 공급도 늘리면 되잖아요. 그런데 구리는 그게 안 됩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구리 공급이 왜 안 늘어나는지 설명해 드릴게요. 첫 번째, 광산 하나 개발하는데 17년이 걸립니다. 17년이요. 오늘 구리 광산을 발견했다고 칩시다. 탐사하고 타당성 조사하고 환경허가 받고 건설하고 이 과정을 다 거치면 실제로 구리가 나오기까지 평균 17년이 걸려요. 무슨 말이냐면요. 오늘 당장 구리 가격이 2배로 뛰어도 새로운 광산에서 구리가 나오려면 2040년은 돼야 한다는 거예요. 공급이 수요를 따라잡을 수가 없는 구조인 겁니다. 두 번째, 광석 품질이 계속 떨어지고 있어요. 1900년대에는 광석에서 구리가 4% 정도 나왔습니다. 100톤 파면 4톤이 구리였다는 거죠. 그런데 지금은요, 0.5%밖에 안 나와요. 100톤 파서 겨우 500kg입니다. 같은 양의 구리를 얻으려면 예전보다 8배 더 많이 파야 한다는 거예요. 당연히 비용이 올라가고 시간도 더 걸리고 환경 문제도 더 심해집니다. 세 번째, 기존 광산들이 늙어가고 있어요. 세계 최대 구리 광산들이 대부분 수십 년째 운영되고 있습니다. 칠레의 에스콘디다 광산, 인도네시아의 그라스버그 광산, 이런 데들이 점점 생산량이 줄고 있어요. S&P 글로벌은 이렇게 전망했습니다. 새로운 투자 없이는 2030년에 생산량이 정점을 찍고 그 이후로는 계속 감소할 거라고요. 네 번째, 광산이 있는 나라들이 불안합니다. 구리 생산량 1위가 칠레예요. 전 세계 생산의 27%를 차지합니다. 그런데 칠레에서 광산 노동자 파업이 자주 일어나요. 물 부족 문제도 심각하고요. 2위가 페루인데 여기도 정치가 불안정하고 지역 주민들과 광산 회사 간 갈등이 심합니다. 콩고도 큰 생산국인데 여긴 뭐 말 안 해도 아시겠죠. 정치적으로 매우 불안정한 지역이에요.
그러니까 공급이 안정적이지 않은 겁니다. 언제 파업이 터질지, 언제 규제가 바뀔지 모르니까요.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이 드실 거예요. 광산 개발에 17년이 걸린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왜 미리 투자를 안 했을까요? 이게 핵심입니다. 2010년대 중반에 원자재 가격이 폭락했어요. 중국 경제 성장이 둔화되면서 수요가 줄었거든요. 구리 가격이 톤당 4,000달러대까지 떨어졌습니다. 지금의 3분의 1도 안 되는 가격이에요. 이때 광산 회사들이 뭘 했냐면요. 투자를 멈췄습니다. 신규 광산 개발은 당연히 안 했고 기존 광산 확장도 중단했어요. 그 돈으로 뭘 했냐면 빚 갚고 주주들한테 배당금 줬습니다. 맥킨지 보고서를 보면요. 2012년 이후부터 신규 구리 광산에 대한 투자가 계속 감소했습니다. 당시에는 합리적인 판단이었어요. 구리 가격이 바닥이니까 투자해봤자 손해라고 생각한 거죠. 그런데 문제는요. 광산 개발에 15년에서 17년이 걸린다는 겁니다. 2015년에 투자를 안 했으면 2030년에 나올 광산이 없는 거예요. 지금 아무리 돈을 쏟아부어도 소용없습니다. 이미 늦었거든요. S&P 글로벌 분석에 따르면 2024년부터 2035년 사이에 필요한 구리 신규 공급량이 1억 9천만 톤에서 2억 3천만 톤입니다. 그런데 지금 파이프라인에 있는 프로젝트로는 이 물량을 절대 못 맞춰요. 투자 공백이 너무 컸기 때문입니다. 광산업계에서는 이걸 잃어버린 10년이라고 부릅니다. 그 대가를 지금 우리가 치르고 있는 거예요. 숫자로 정리해 드릴게요. 2025년 현재 전 세계 구리 생산량이 약 2,800만 톤입니다. 소비량도 2,800만 톤 정도예요. 거의 균형이죠. 그런데 2026년부터 적자가 시작됩니다. 생산량보다 소비량이 더 많아지는 거예요. 적자 폭이 30만 톤에서 40만 톤 정도로 예상됩니다. 2030년이 되면요. 적자가 수백만 톤으로 벌어집니다. 그리고 2040년에는 1,000만 톤이 부족해져요. 이게 무슨 의미냐면요. 필요한 구리의 25%를 어디서도 구할 수 없다는 겁니다. 1,000만 톤이 얼마나 큰 숫자인지 감이 안 오시죠? 지금 전 세계에서 1년 동안 생산하는 구리가 2,800만 톤이에요. 그중 1,000만 톤이 부족하다는 거예요. 3분의 1 넘는 양을 어디서도 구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구리 가격이 계속 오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수요는 늘고 공급은 안 늘면 가격은 오를 수밖에 없죠. 이게 바로 구리 폭등이 이제 시작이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투자 이야기를 해볼게요. 구리에 투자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 전에 한 가지 말씀드릴게요. 제가 오늘 몇 가지 종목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이건 어디까지나 참고용입니다. 투자 결정은 반드시 본인이 직접 찾아보시고 판단하셔야 해요. 각 회사의 재무제표도 확인하시고 최근 뉴스도 검색해 보시고 본인의 투자 성향에 맞는지도 따져보세요. 남의 말만 듣고 투자하시면 안 됩니다. 크게 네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씩 설명해 드릴게요. 첫 번째, 구리 가격에 직접 투자하는 방법입니다.
제일 간단한 방법이에요. 국내 주식시장에서 바로 살 수 있는 상품이 있습니다. 타이거 구리 실물이라는 ETF예요. 이게 뭐냐면요. 실제 구리를 창고에 쌓아두고 그 가치를 추정하는 상품이에요. 구리 가격이 10% 오르면 이 ETF도 대략 10% 오르는 거죠. 장점이 뭐냐면요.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구리 가격만 보면 됩니다. 단점은 구리 가격이 떨어지면 그대로 손실이라는 거예요. 비슷한 상품으로 코덱스 구리선물 H라는 것도 있어요. 이건 선물에 투자하는 건데 환헤지가 돼 있어서 환율 변동에 영향을 덜 받습니다. 두 개 중에 뭘 고르냐면요. 달러가 오를 것 같다 싶으면 타이거 구리 실물이 낫고 환율 변동이 걱정되시면 코덱스 구리선물 H가 나아요. 두 번째 방법, 구리 채굴 회사에 투자하는 겁니다. 이건 조금 더 공격적인 방법이에요. 구리 가격이 오르면 채굴 회사 주가는 더 많이 오르거든요. 왜냐하면 레버리지 효과가 있기 때문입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구리 캐는 비용은 거의 고정이에요. 톤당 7,000달러 정도라고 칩시다. 구리 가격이 1만 달러면 톤당 3,000달러 남죠. 그런데 구리 가격이 1만 1천 달러로 10% 오르면요. 남는 돈이 4천 달러가 돼요. 이익이 33% 늘어나는 겁니다. 구리 가격은 10% 올랐는데 회사 이익은 33% 늘어나니까 주가도 더 많이 오를 수 있는 거죠. 대표적인 회사가 프리포트 맥모란이에요. 세계 최대 상장구리 생산 회사예요. 미국 정련 구리 생산의 70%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서던 카퍼예요. 이 회사는 생산 비용이 업계에서 가장 낮아요. 그리고 구리 매장량이 세계에서 가장 많습니다. 구리 가격이 떨어져도 버틸 체력이 있다는 뜻이에요. 둘 다 미국 주식이라 해외 주식 계좌가 필요합니다. 세 번째 방법, 구리 수혜주에 투자하는 겁니다. 이게 좀 색다른 접근이에요. 구리를 캐는 회사가 아니라 구리를 써서 제품을 만드는 회사에 투자하는 거죠. 무슨 말이냐면요. 구리 가격이 오르면 전선 가격도 오르고 변압기 가격도 오릅니다. 이 회사들은 원재료 가격이 오르면 제품 가격을 올려받을 수 있어요. 비용 전가가 가능하다는 거죠. 근데 지금은 수요가 폭발하고 있잖아요. AI 데이터 센터, 전기차, 신재생 에너지 때문에요. 그러니까 가격도 올리고 물량도 더 파는 거예요. 이중으로 좋은 상황인 겁니다. 국내에서 가장 대표적인 종목이 HD현대일렉트릭이에요. 변압기를 만드는 회사예요. 요즘 미국에서 변압기 주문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미국 전력망이 오래돼서 교체해야 하거든요. 거기에 데이터 센터도 급증하고 있고요. 변압기 납기가 2년에서 3년까지 밀려 있어요. 주문은 넘쳐나는데 물건이 없는 상황인 거죠. 또 하나는 LS입니다. 이 회사는 좀 특별해요. 구리 제련도 하고 전선도 만들고 전력기기도 만듭니다. 구리 value chain을 통째로 갖고 있는 거예요.
자회사인 LS전선이 해저 케이블 수주가 폭발하고 있어요. 해상풍력 발전소를 연결하는 케이블이거든요. 수주 잔고가 10조 원을 넘겼습니다. 해외 주식으로는 이튼이 있어요. 전력관리 솔루션 글로벌 1위 회사예요. 데이터 센터 전력 인프라 시장을 장악하고 있습니다. AI 붐의 직접적인 수혜주라고 할 수 있죠. 네 번째 방법, ETF로 분산 투자하는 겁니다. 개별 종목 고르기가 어려우시면 ETF가 편해요. 여러 회사에 한꺼번에 투자하는 거니까 위험도 분산되고요. 가장 대표적인 게 COPX예요. 글로벌 X 카퍼 마이너스 ETF입니다. 전 세계 구리 채굴 회사 40개 넘는 곳에 분산 투자합니다. 구리 가격이 오르면 이 ETF도 오르는데요. 개별 회사 리스크가 줄어드니까 좀 더 안심하고 투자할 수 있어요. 어떤 회사가 파업을 겪거나 사고가 나도 전체적으로는 영향이 작거든요. 자, 그러면 어떻게 조합해서 투자하면 좋을까요? 투자 성향별로 정리해 드릴게요. 안정적으로 가고 싶으신 분은 이렇게 하세요. 타이거 구리실물 50%, COPX 30%, HD현대일렉트릭 20%, 구리 가격의 절반을 걸고 채굴 회사에 분산하고 국내 수혜주에 일부 투자하는 거예요. 좀 더 적극적으로 하고 싶으신 분은요. 프리포트 맥모란 30%, HD현대일렉트릭 30%, 이튼 25%, 타이거 구리실물 15%, 채굴 회사와 수혜주에 무게를 두는 거죠. 공격적으로 가시는 분은요. 프리포트 맥모란 40%, 서던 카퍼 30%, HD현대일렉트릭 30%, 레버리지 효과가 큰 채굴 회사 비중을 높이는 겁니다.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요. 이건 참고용입니다. 꼭 본인이 직접 조사하시고 본인 상황에 맞게 판단하세요. 여기서 잠깐 주의하셔야 할 점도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중국 리스크입니다. 전 세계 구리 소비의 50% 이상이 중국에서 일어납니다. 중국 경기가 안 좋아지면 구리 수요가 줄어들 수 있어요. 특히 중국 부동산 시장이 아직 불안하잖아요. 이 부분은 계속 지켜봐야 합니다. 두 번째, 단기 조정 가능성이에요. 지금 구리 가격이 역대 최고가 근처입니다. 단기적으로 조정이 올 수 있어요. 한 번에 몰빵하지 마시고 나눠서 사시는 게 좋습니다. 분할 매수라고 하죠. 세 번째, 관세 정책 변화예요. 미국의 추가 관세 가능성이 있습니다. 정책 발표에 따라 단기적으로 가격이 출렁일 수 있어요. 자, 이제 정리해 드릴게요. 오늘 말씀드린 핵심은 이겁니다. 첫째, 구리 수요가 폭발하고 있습니다. AI 데이터 센터, 전기차, 신재생에너지, 휴머노이드 로봇까지 2040년까지 수요가 50% 늘어날 전망입니다. 둘째, 공급은 못 따라갑니다. 광산 개발에 17년이 걸리고 광석 품질은 떨어지고 기존 광산은 늙어가고 있어요. 예, 2010년대 투자 공백까지 겹쳤습니다. 2040년에 1,000만 톤이 부족해집니다. 셋째, 이 갭이 구리 가격을 밀어 올립니다. 수요는 늘고 공급은 안 늘면 가격은 오를 수밖에 없죠. 그래서 구리 폭등이 이제 시작이라는 겁니다.
투자 방법은 네 가지입니다. 구리 가격 직접 투자는 타이거 구리실물, 채굴 회사는 프리포트 맥모란이나 서던 카퍼, 수혜주는 HD현대일렉트릭이나 LS, 분산 투자는 COPX 본인 성향에 맞게 조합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 말씀 드리고 싶어요. 예전에 구리를 닥터 카퍼라고 불렀습니다. 경기가 좋아지면 구리 수요가 늘어서 가격이 오르고 경기가 나빠지면 가격이 떨어지거든요. 구리 가격을 보면 경기를 진단할 수 있다고 해서 붙은 별명이에요. 그런데 지금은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구리는 이제 경기와 관계없이 필수인 금속이 됐어요. AI가 돌아가려면 구리가 필요하고, 전기차가 다 달리려면 구리가 필요하고, 신재생 에너지가 만들어지려면 구리가 필요하고, 로봇이 움직이려면 구리가 필요합니다. 금 한 돈에 100만 원 시대가 왔다고 하죠. 하지만 지금 진짜 주목해야 할 건 구리입니다. 금은 가지고 있으면 좋은 금속이지만 구리는 없으면 안 되는 금속이거든요. 금이 안전자산의 왕이었다면 구리는 AI 시대의 산업 심장입니다. 그리고 그 심장이 지금 막 뛰기 시작했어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